안녕하세요. KBS 안동방송국 금동하 노래교실 회장 이형숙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사무국장 윤문일입니다.
와호!
정화 씨 멋지게
네네네네네.
예, 예.
한번.
야, 제가 또 뭐 6시 내 고향 KBS 6시 내 고향에서 17년 동안 장터를 뛰었다가 이번 달부터 신인 가수로 데뷔를 했습니다.
아, 신인 가수.
예.
오, 아리랑, 아싸리랑.
제목은 아싸 아리랑, 아싸 아리랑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조정아 씨.
예, 저는 그 영주 지역에서 보석처럼 활동하려고 열심히 뛰고 있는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고 항상 열정을 다하는 색소폰연주자 조정아입니다.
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와, 오늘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처음 뵀는데 사실 예,
예.
네네.
직접 뵈는 거는 처음인데, 아니 어저께 뭐 통화도 안 했는데 빨간색으로 딱 맞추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두 분 통화하셨냐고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야, 빨간색 없잖아.
커플 같아.
네.
예.
좀 허리를 덮고 자는 사람 사이가
네네.
그러게요.
아닌가
아, 역시.
예, 오해하시는데,
오해할 것 같아요.
네.
그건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이불은 달라요.
네.
네. 그래도 너무 보기 좋아요.
네.
예.
그래도 우리가 맨날 가수들만 보다가 오늘 또 색소폰으로 하시니까
네.
아, 예, 그렇죠.
또 새롭고 보니까 너무 예뻐요.
예.
근데
네.
아,
이 작은 체격에 어떻게 이 색소폰을 할 수 있을까?
숨은 내공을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막, 예. 오늘
아니, 근데
아니 회장님도 색소폰 저 배우시면은 이 굉장히 힘이 좀 세실 것 같아요.
또 좋은 네. 제가요, 색소폰을 사놨어요.
아, 배가 많이 나온다고?
아, 그럼 뱃살이 저처럼 이렇게 돼요.
첫날 하루 가고 그냥 지금 집에 모셔놨어요.
어머.
안 그래도.
아, 그랬어요?
네네. 근데 오늘 보고 한번 배워봐야 되겠어요.
네. 다시 한번 시도하면 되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네.
야.
아, 네.
복식하시면 정말 뱃살 줄어요.
아,
김종하 씨는 저는 이제 알기로는 탤런트가 개그맨에서 했는데, 또 가수 활동을 하신다
네. 개그맨. 개그맨으로 너무 많이 알려졌죠. 네.
네네.
그러는데, 어째 탤런트, 개그맨 하시는 거하고 가수 활동 하시는 거하고
지금 가수.
아, 예.
어려운 점이 뭐 어느 게 더 낫다?
예, 낫다도 뭐 맛도 몰라요.
예, 예.
지금 시작했기 때문에, 걸음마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럼 몇 개월 됐습니까, 이제?
사실 제가 이제 올해가 사실 개인적으로 방송 데뷔 30주년입니다.
예. 예.
와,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신곡이 하나 나왔고요.
아, 네.
신곡이 나왔고 또 다음 달에는 책이 또 하나 나옵니다. 6시 내 고향에 다니면서 17년 동안 전통시장을 다니면서 잘 되는 시장에 잘 되는 상인들이 마인드는 뭘까?
아, 아, 아.
그걸 다 메모를 해놔갖고 그걸 집대성한 책이 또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30주년이라 준비를 많이 했어요.
네, 네.
노래도 10년 준비해가지고 나온 겁니다.
노래교실 오니까 어때요?
아, 제 동영상. 야, 오늘 첫 출연이거든요. 금동하 선생님이 또 꾸려나가는 노래교실, 또 최초로 만든 노래교실에 제가 처음 노래 가수로 데뷔했는데 뭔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 기운을 쫙쫙 받아서 안동에서 우리 누님들, 큰님들, 또 큰형님들의 그 기를 쫙 받아가지고, 예, 오늘 뜨겁게 불태우려고 뜨거운 빨간색을 입고 왔습니다. 예. 손을 한 마리 데리려고 했는데 너무 또 용달차 하나 불러야 될 것 같아서 가슴에다 그려갖고 왔는데 보여요? 여기 손. <laughs> 소처럼 딱 올라채도록 많은 분들께서 우리 큰 누님, 큰 형님께서 많은 기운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정화 씨도, 우리 색소폰 28년 하신 조정화 씨도 같이 오셨는데요. 처음 만났는데 빨간색을 입고 있으셔갖고 오늘 귀한 인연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직 처음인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엄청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너무 김치국 빨리 마셨나요? 날이 좀 더워서. <laughs> 아무튼 많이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기 개그맨이자 가수로 여러분께 사랑드립니다. 자, 오늘 미니 콘서트의 주인공은요, 개그맨 가수 김종하 씨의 무대입니다. 음악 주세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살이 고추 같다 말들 하지마. 매울수록 고추 맛이지. 인생살이 힘들다고 말들 하지마. 그런 게 바로 사는 재미지. 누구를 탓하면 무엇한다. 내 등에 있는 건 내 짐인걸. 많다고 적다고 말하지마. 내 앞에 있는 건 내 밥그릇. 아싸 아싸 눈물의 고개를 넘어가자. 아무리 슬퍼도 힘이 들어도 내가 가야 할 인생이. 아싸 웃으며 고개를 넘어가자. 내 어깨에 맺힌 멍자국만큼 힘내 웃자 하리라 고개.
아싸 아리랑
아싸 아리랑 이 노래 고개를 넘어가자. 아무리 슬퍼도 힘이 들어도 내가 가야 할 인생길. 아싸 아리랑 아싸 아리랑 웃으며 고개를 넘어가자. 내 어깨에 맺힌 발자국만큼 그대 웃자 아리랑 고개, 그대 웃자 아리랑 고개.
그러니까 우리가
10년 정도.
유명하신,
살아가는데 애환이 다 담겨 있더라고 보니까.
아, 들으셨어요?
네. 제가 봤지요. 아니 개그우먼인데 해니까 다 유튜브로도 보고 제가 막 검색을 해봤어요.
아, 공부를 많이 했군요. 예, 예.
그랬더니 막 오 진짜 대단하시더라.
오유.
시골 구석구석으로 막 시장에 상인들 뭐 장사하는 거 막 이런 거 하니까 야, 진짜 정겨웠어요.
맞습니다.
저는.
회장님이 안경을 안 껴셨는데 굉장히 시력이 좋고 내면의 인문심은 아주 대단하셔요.
네. 역시 개그하고 가수하고 진짜 네.
그 세상 속에 속속들이 정있게 잘 알고 계시는 분이라서 아마 이 음반도 대박 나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네. 네. 네.
제가 말 나온 김에도 제가 6시 내 고향 때 장터에 몸담은 지는 19년 됐어요.
아싸 아리랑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이제 장터 프로만
아, 예.
아, 아,
17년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초창기 때 갔던 시장이 생각나는데 목포의 청호시장이에요.
아유, 장수하셨네, 예, 예.
청호시장 딱 이제 여의도에서 새벽 4시에 출발해가지고 딱 도착하니까 좌판 엄니께서 아유 서울에서 오느라 고생했네. 아유 저희들이 무슨 고생해요. 어머니는 매일 새벽같이 나와서 이렇게 장사하시라고 어머니가 더 고생이시지. 근데 어머니 이 청호시장에 재밌는 분 안 계세요? 여쭤봤더니 어머니께서 아 우리 시장에는 칼 파는 할아버지가 재밌다는 거예요.
아, 칼 파시는 분.
오, 아이고 칼 파시는 분이 언제 나오세요? 그러니까 그 양반은 정확하게 나와 10시에 나와 그러시더라고요.
아, 아.
네.
보니까 15분 정도 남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 준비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키는 작으신데 중절모를 눌러쓰시고 유모차에다가 150개 칼을 꽂고 가리 하고 오시는 거야.
아, 150개. 아이고.
뛰어가지고 어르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0시에 나오신다더니 정확하게 10시인 거야. 아니 정확하게 10시에 나오시네요.
어머.
할아버지가 한다는 말씀이 나는 칼같이 나와 칼장사.
와. 칼장사.
너무
아, 여기 개그맨.
말씀이 비범하셔.
예, 예.
제가 개그맨 출신이지만 그래서 비범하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 하나 더 드렸어요.
네.
네.
요새 칼 잘 팔리시나요? 경기가 어떠세요? 그랬더니 경기는 안 좋으신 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예.
옛날에는 은행 칼등 은행 강도가 많아가지고 장사가 잘 됐는데 요새 강도가 없어가지고 장사가 안 된다.
역시 개그 쪽도 대단하시지만은,
야, 정말.
제가 그때 개그맨 출신이지만 야 어떻게
네.
네.
살아있는 개그네, 이거는.
네, 진짜.
이런 은행 강도를 갖다가 표현하면서 이렇게 평범한 대사를 이렇게 재밌게 맛깔 수 있게 표현하실까.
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19년 전에 6시 올 때는 지금도 어리지만 그때는 얼마나 어려요.
예.
제가 이 어르신들 프로에서 뭘 얻을 게 있을까 그러고 들어왔는데 제가 19년이 흘렀을 때는 지금은 방송 나가면 눈물만 안 흘리지 감사의 눈물을 흘려요.
음.
제가 한 거는 10이면 방송 나갈 때 10이면 1이나 될까?
예.
나머지 8, 9는 다 다른 분들의 도움으로.
예.
예.
1등 공신은 상인분들이 이틀 동안 보좌하느라고 장사 못하시죠. 추운 날 더운 날 재미도 없는 거 박수 쳐주시려고 의자에 앉아서 박수 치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
아.
또 PD는 이틀 동안에 17시간 촬영을 한 거 같다가 이틀 동안 3일 동안 날 새면서 편집해가지고 붙여가지고 25분 만들어가지고 나가서 해가지고 또 생방송도 보조해
역시
예, 가만있어 봐.
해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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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는
이거 혼자 다 해보고.
나가는데 제가 한 거는 딱
가수보다 개그가 더 많아.
가만있어. 혼자 다 해보고, 뭐.
우리 조정 이 색소폰도 좀
<laughs> 가만있어 봐.
저는
그래 색소폰으로.
오늘은 좀, 예, 이게 더 궁금해 나는 오늘 지금.
예, 색소폰에서 좀 이야기해
저는
네.
주갖고.
음악 생활이 28년째입니다. 예.
더 경험이 와.
예. 잘하지는 못하지만 열심히 하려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려고
네.
그래도 선배님이다.
항상 매사에 신중하게 작은 공연이든 큰 공연이든
<laughs> 네.
네.
정말로 이렇게 누구 하나 흠집이 안 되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항상 그 열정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거리고 또 저는 영주 지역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음악으로서 이 사랑을 한데 뭉쳐질 수 있도록 우리 영주 시민이 예, 그리고 영주에는 만나는 것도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색소폰으로서 제가 타 지역에 가도 어쨌든 우리 특산물도 알리고 <laughs> 그러니까
네. 야, 영주는 대단해요. 그거 봐. 이 동기타 가수 박은경.
네, 네,
네네.
그분도 요즘 활동 엄청 하잖아요.
네, 네, 하시죠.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색소폰이지만은 이게 조금 특이한 악기지만은 여성으로서에서 이렇게 조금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네.
쉽죠.
건데 거기에서 기회를 써서 제가 이렇게 뭐 경쟁이란 경쟁을 하려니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지만은 남들보다 연습 시간도
아,
네네.
새벽에 나가서 두세 시간 연습, 5시에 기상.
그래.
네, 광고만 보다가요, 정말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이렇게 참여할 기회가 잘 없어가지고, 예, 그랬었는데, 정말 오늘 이렇게 직접 와서 뵙게 되니까 노래교실이, 다른 데 노래교실도 제가 많이 관람을 해봤지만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신나하시고, 또 우리 영주 지역에서 이런 좋은 노래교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자부심이 느껴지고요. 이 노래교실이 정말 이렇게 널리 알려져서 이 시민들이 많이 참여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KBS에서 노래교실을 마련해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요. 저는 색소폰 연주자 조정화입니다. 예, 근데 오늘 첫 오프닝에 우리 김종하 가수님하고 같은 무대에서 연주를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종하 가수님 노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제 색소폰연주자 많이 조정화 사랑해 주세요.
아싸!
예.
아리랑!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저는 저는 뭐 여자분들이 뭐 색소폰 불고 드럼 치고 하면
오늘 좋은 연주 보여주세요. 하지만 저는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이 말씀 하려고 그랬어요.
굉장히, 예, 예.
또 진행하다 보면 또 외래어라 또 영어 나오면 좀 약하잖아요, 저들이.
아, 아,
색소폰인데 아까처럼 색소폰.
색, 부산, 부산.
안 돼.
제가
그죠? 그러면 색소폰.
남자니까 예민하게 들리는 거야.
예.
예.
제가 그 공연을, 모 공연을 갔는데 색소폰
그러니까. 예.
어, 색소, 응.
조정화 환영 이래놨더라. 그 제가 봤더니 그 행사장에서 관객들이
예.
빵 터졌겠다.
막 이런 저걸 불러놨다고 이제
아, 그러니까.
난 근데 그래 이쁠 수가 없어. 여자분들이 이렇게 드럼 치고, 아, 이거 발음하기가 뭐냐.
색소폰.
색소폰 하면 굉장히, 야,
색소.
근데
같은 여자라도요, 매력 느낍니다.
멋있어. 예. 아, 그렇죠.
지금 또 회장님도 색소폰 사셨다가 한 번 부르시고 세워놓으셨다는데.
네. 예.
이게 많이 보시면 안 돼요.
네네네.
너무 늘면 또 활동하다 우리 자리 또 위태로우니까.
즐기는 정도.
아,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매력에 빠져가지고 집에 가서 도전을 다시 해봐야 되겠어요.
예.
그러면 우리 조정화 씨가 맨 처음에 색소폰을 하신 지가 28년 되셨다는데, 근데
네.
예.
맨 처음에는 풍채가 더 줄었어요? 더
이거 그대로 같아.
지금은 조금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이게
그대로예요? 그때 처음 할 때.
음.
하면서 나이가 들어가잖아요.
네네.
좀 많지는 않습니다.
예.
<laughs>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이제 멀리서 보고 시각적인 효과를 위해서 점차적으로 제가 이 밝은 옷, 이 이미지를 이제 그냥 개선하고 살도 예전엔 조금 있었어요.
아, 네. 음, 음. 음.
근데
아, 용기를 얻어야지. <laughs>
나이가 이렇게 든 사람이 꼭 이러면은 이렇게 조금 그렇잖아요, 무대에서.
네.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컨셉이 시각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 조금 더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관리를
음. 좀, 어.
아니, 그 색소폰을 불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관리를 따로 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조금은 신경 써야 됩니다. 예.
오.
같이 겸용하면 더 좋지요.
근데 조금은 이게 복식이라서 약간은 이제,
그래도. 네네.
폐활량이
예, 폐활량은 이제 아주 좋고요.
항상 색소폰을 불면은 여자분도 꼭 남자 차림 같이 있잖아요.
예. 네.
까만 바지에 흰 티셔츠인가 그거 와이셔츠 그런 거 딱 입고.
그렇죠. 예, 예, 예. 대표적인. 네.
근데 오늘 딱 이렇게 입고 딱 봤는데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너무 근데다가 또 두 분이서 또 세트로 또 입고 오신
아까 잠깐 무대에서. 예.
그러게요.
그러니까.
거야.
예.
어.
근데 잠깐만, 김종하 우리 개그맨 계신 이제 가수분이시네.
예. 오늘 우리 선지자매, 선지자매. 선지국자매.
김종하 가수분은 이 노래를 본인이 이래 어떻게 잘 하신다고 생각해갖고 그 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아, 제가 사실 10년 전에 사실 그 처음 곡을 받았었어요.
예, 예. 네.
활동을 안 했는데 사실은.
아, 예, 곡을 받았어요.
음.
제가 이제 남의 노래 다 된 거를 앵무새처럼 외워가지고 노래방에서 하면 곧잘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일단 신나잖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노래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아싸 아리랑 하니까 막 신나더라고. 네.
그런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노래를 촛불잔치 그제밥을 불렀던 이재선 선배가 준 노래를 부르려고 하니까
어우.
음.
가사의 이 감정은 제가 알아요.
네.
또 연기자고 또 방송사고 오래 했으니까 아는데 노래는 또 새로운 장르라 알고는 있는데 안 들어가는 거예요. 노래 들어가면 노래를 부르면 안 들어가요. 그 감정이. 그래서 연습밖에 없고요. 또 열일밖에 없더라고요.
우리 이러다가 날 새겠다.
그래야 이게 스미는 거예요.
빨리 또 공연하러 가야죠. 그러니까 우리 각자 소개들
누가 나 오늘 이제 우리 노래.
예.
멋있게 앞으로 많이 볼 수 있게끔 한 분 한 분 하셔요.
먼저 조정화 씨.
제가 먼저요.
네네네.
선생님 먼저 하십니다.
Lady first.
저는 영지에서 색소폰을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이게 다른 지역에, 타 지역에서도 이렇게 불러주시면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항상 달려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열정과 에너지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도록 색소폰으로서 조정화를 보여줄 수 있도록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이어서 이 귀한 자리에 제가 또 이제 초대받아서 왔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 정말 새롭게 출발하는데요. 방송생활 30년을 새롭게 이제 가수로서 이제 첫 발을 내디뎌가지고 응애 응애 하고 이제 첫 걸음 내딛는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 이 노래는 또 희망을 드리는 노래입니다. 제가 뭐 큰 건 아니지만 제 노래를 듣고 요새 또 경기도 침체돼 있고 그런데 좀 들으시고 힘을 좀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네. 네.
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 노래도 제목이 또 주 키워드가 아무리 슬퍼도 힘이 들어도 어차피 가야 할 인생길 웃으면서
예. 예.
네.
넘어가자. 아싸 아리랑.
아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싸리라.
예.
네.
그러면 우리 같이 화이팅 한번 합시다.
예.
네.
아싸 아리랑 화이팅. 근데 색소폰은 뭘로 화이팅을 하지? 어떻게 조정화 조정화 화이팅 할까?
아, 예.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하자.
그러면 조정화 조정화 화이팅!
조정아 화이팅! 아싸 아리랑
아싸 그러면 아리랑.
네.
예, 그러니까 먼저.
조정화 조정화 화이팅!
응.
아싸 아리랑
조정화 조정화 화이팅!
응.
아싸 아싸 화이팅.
역시. 그래. 시작.
조정아, 조정아.
조정아, 조정아, 화이팅!
화이팅! 아싸 아리랑!
아싸, 아리랑! 대박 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